자, 구파발역에서 만나서, 자,
저, 저기 앉자. 에이씨. 너 네가 그랬지 이거. 너 일찍 오고 너 너는 너는 아, 너는 일찍 오라고 그러지 않았어?
또 이 무단횡단하네. 아,
됐어 됐어.
아, 이 구파발 아파트 주변 개나리와 벚꽃이 아주 화사하게 피었습니다. 아, 동창들이 이 아파트 주변 둘레길을 아, 지금 이제 탐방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 관심도 없고 그냥 영상을, 영상 제작하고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동창들 뭐 모인다거나 아니면 제주에서 이제 뭐 오토바이 탄, 탄다거나 뭐 뜀박질 한다거나 이런 거 할 때 하는 거지.
취미생활로 제주 어딨냐?
제주 시내.
아니 서귀포 뭐 저 제주시.
제주시.
아니 용식이한테 저 네 얘기 뭐 오래전부터 듣고 있었거든.
음.
엄청 차겠다 이거.
에이 다음에 여기서 낚시질이나 해야 돼.
저, 저, 저 비단잉어 있다.
성칠은 어디 갔어?
성실 벌써 갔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가?
걔는 빠르잖아.
아, 빠른 게 아니라 그 독불장군이구만.
운동 삼아. 아, 운동 삼아 하는 거지.
아, 운동 삼아 하세요. 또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지면 내가 말라고 그러는데 자꾸 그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으려고 또 그러네.
씨, 아파.
어우, 야, 어, 저기 진짜 저거 잉어가 아니라 붕어네.
잉어야, 잉어, 이 사람아.
응?
비단잉어, 잉어, 잉어. 비단잉어.
어우,
너가 가자.
음.
엄청나다.
이거, 이거 저기 하다가 이거 제주에 갖다 풀어놔야 되겠는데?
제주에다.
음.
이야, 대단, 이거. 이거, 아, 어, 어, 이거 엄청 좋아. 그 두 마리가, 어, 여기 세 마리, 이것도.
두 마리, 어. 음, 아니, 그 두 개는 막,
두 개는 엄청나다. 대장이다, 대장.
황금,
야, 이 진관내동의 이 벚꽃이, 아, 멋지게 폈습니다. 진짜로. 아주 멋입니다. 이런 동네, 그, 저기,
자꾸 안 갖다 놓지.
야, 진짜 좋은 동네 산다. 예. 나무 많고 산이 있지. 고개 돌림, 어, 고개 돌리면은 냇물 흐르지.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그지? 어, 몇 명이야? 어, 여덟 명이네? 여덟 명? 아홉 명이네? 어우.
우리 그때 동창회 말고 카톡방 친구들 제일 많이 모인 게 종로가 육회집에서 열여덟 명.
응. 아, 그 저기, 어, 종로 빈대떡하고 육회집도 나도 여러 번 갔었는데, 옛날에.
거기 있던 친구 중에서 지금 빠진 친구는 안진수 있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걔, 걔 자식아 뛰쳐나가가지고 맨날 골프만 치고 다니고.
아, 제 진수.
뭐, 골프도 뭐 다, 뭐 자기 뭐, 취미니까.
그렇지. <laughs>
뭐, 뭐 좋네, 나쁘네, 뭐 할 것도 없고.
친구, 네가 카톡 소리 듣기 싫으면은 소리 죽여놓으면 돼.
어. 어. 아, 그렇지. 그거는, 뭐가 뭐 좋네, 나쁘네 할 필요도 없어.
소리 시끄러워갖고 나가.
아, 역시, 산을 오르는 데는 성칠이가 일가견이 있어. 아, 기관차야, 기관차. 아, 에?
경치가 좋아.
아니, 올라올 적마다 사람들이 다 죽겠대.
시작인데 큰일 났다, 이제.
밥 먹고 지금 올라오는 게 요것뿐이 안 되지. 에? 아.
너무 많으십니다.
민규는 동네가 여기니까 뭐 그냥 맨날 뭐 저기 하면 시간 나면 여기 즐기는 그 코스니까 잘 하지. 그대 앞에 봄이 있다. 김종해. 우리 살아가는 일 속에. 그 다음에 참고하세요. 원칙을, 원칙은 중요한 거야. 아, 북한산 둘레길 안내 표지판입니다. 자,
어우, 영식이 수고했다.
아, 영식이 그래도 야, 엄살 안 부리고 왔네.
아, 야, 맨날 테니스, 테니스하고 축구하고 그러는데.
영식이 운동 안 하네. 그 배 나온 거 봐, 배. 너 배 엄청 나왔다.
아니, 이 동서가, 동서가 있는데 그걸 못하지. 원칙을 벗어나서 둘레길로 왔다고 빨리 오냐? 그것도 아닙니다. 원칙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 원칙을 안 지켜요. 중요한데 불구하고.
쓸데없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황해도 언어가 좀 거칠습니다.
산에서 원칙이라는 거야.
아, 원칙은 없지만 중요하다니까.
어.
이걸 먹으면 심장, 그러니까 그
중요한 거.
이거를 그 병원, 병원 가서 이걸로 처방전을 해달라 그러면 거야.
시- 심장마비. 그래서 거기서 해준다는데 사 먹었는데 운전하고 다니고 애인도 있어.
난 다른 데 병원에 처방전을 어, 이거, 이거 줄까?
어.
자, 이제 점심을 먹습니다.
야, 홍보 가지고. 그래, 줘. 돌려. 야, 나도 밥 하나만 줘. 돌려.
자, 이거야.
돌려. 자.
먹을 사람들 조금씩 조금씩 줘. 어?
뭐야, 이제 소주로 가? 아저씨.
오늘 다, 오늘 다 끝나고 반납하는 거야. 떡 하나 줘봐.
야, 그 떡을, 이거 떡을.
아, 뭐. 어, 어, 건배!
건배.
이거 들어야지 뭐. 방법 없어. 아무거나 들어.
아, 지금, 지금 누가 소리 쳤어, 금방.
건배요?
술 없어. 내가 볼때 인양산 버스를 지- 지웠어. 버스도 주지도 않아. 고맙습니다.
내 임무는 이거잖아. <laughs> 이렇게 해갖고 역사, 역사의 기록을 남겨놔야지.
여기 거기가 내동 둘레길이 거기가 내동.
어, 어, 어.
북한산 둘레길이야, 이게.
어, 어, 왜, 왜, 왜?
맞아, 둘레.
북한산 둘레길.
자, 홍살문입니다. 자,
코로나 터지기 훨씬 전에. 아, 그 할아버지들 빨리빨리 와줘. 막 진짜. 빨리빨리 안 와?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 동영상이니까 그냥 한 십 초간만 이렇게 쭉 들고 계시면 돼요. 그 전체 좀 잘 안 나오고요.
네네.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음.
여기 앉아. 야,
야, 넌 여기 앉아.
하나, 둘, 셋 하면 힘, 힘, 힘 세 번 해. 자, 하나, 둘, 셋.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이.
네.
동영상이에요?
괜찮아요.
음.
한잔 자자. 한잔 자.
잠깐. 이제 전체 나오게 해야 되니까 이게 다, 이거 전체 다.
야, 이제 화이팅 하자.
자, 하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댕겨?
자, 이게 홍살문, 홍살문. 아, 나 여기 처음 와봤네. 홍살문 처음 온 것 같아.
어, 노인네 하지 말자.
아,
여기도 찍고 여기 잘 찍어봐
노인네 하지 말자고 이제.
음,
홍삼을. 그래서 이거 이- 이번에 거 내가 저 우리 저 동창회 그 저 거기다 올릴게, 카페에다.
근데 여기다 뭐를 왜 안냐 기르지?
바이바이.
안녕.
음. 자, 이제 또 오늘 주말, 어, 모임을 마치고 이제 복귀를 합니다. 일부 복귀를 하고. 자, 복귀를 하기 위해서 이제 모임을 마치고, 어, 복귀를 합니다.
거지.
뒷모습이 아름다워요.